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비트코인 채굴? 어렵고 돈도 많이 든다던데? 전기료 폭탄에 강력한 컴퓨터도 필요하고 경쟁까지 치열해서 이제 일반인은 거의 못한다고 봐야지. 그런데 파이코인은 완전 다릅니다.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삼 단계 친환경 채굴 시스템. 채굴 일 단계 슈퍼컴퓨터. 파이 재단이 운영하는 슈퍼컴퓨터. 이게 네트워크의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합니다. 하는 일? 트랜잭션 거래 검증, 데이터 저장, 네트워크 성능 유지. 비트코인은 채굴자들이 직접 연산해야 하지만 파이는 슈퍼컴퓨터가 이걸 대신해줘요. 이 단계 채굴 노드. 이건 우리가 일반 컴퓨터로 직접 참여 가능해요. 노드의 역할? 거래 검증, 블록체인 안정성 유지. 혜택? 핸드폰 채굴보다 열 배 더 많은 채굴 보상. 피씨나 노트북에 파이 노드 소프트웨어만 설치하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. 삼 단계 핸드폰 채굴. 마지막으로 가장 쉬운 핸드폰 채굴. 하는 일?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 클릭. 신뢰할 수 있는 사용자 인증. 장점? 전력 소모 거의 없음. 배터리 사용량 걱정 없음. 하루마다 꾸준히 파이코인 채굴. 비트코인은 일 세대 블록체인. 전기 먹는 하마. 파이코인은 삼 세대 친환경 채굴. 클릭 한 번으로 누구나 가능. 지금 바로 파이코인 채굴 시작하세요. 아직 총 발행량의 삼분의 일만 채굴되었습니다. 파이코인은 여전히 기회의 땅. 지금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코인 앱 다운 받으시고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주세요. 그러면 파이코인 한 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채굴률 상승 궁금이라고 댓글 다시면 하루에 스무 개까지 채굴할 수 있는 비법 전수해드려요.